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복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foreshadowing이란 단어를 쓰기도 하는데요. 복선이라는 말은 뭐냐면 앞으로 나타나게 될 일을 넌지시 한번 미리 슬쩍 흘려주는 거를 우리가 복선이라고 말해요. 희곡의 기법 가운데 하나죠. 이 복선을 가장 잘 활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욕하면서도 본다는 막장 드라마예요. 막장 드라마는 사실은 말도 안 되는 복선들을 사방에다가 막 집어 놓아 놓습니다. 뭐 갑자기 주인공이 멀쩡히 일을 하다가 코피가 흐르죠. 뭐 그럴 수 있잖아요. 사람이 건조하면. 그런데 그 코피는 복선이에요. 나중에 결국 어떻게 돼요? 그가 걸릴 불치의 병에 대한 복선인 거예요. 우연히 지나가던 한 중년 신사와 주인공이 얼굴이 마주쳐고 그냥 쓱 흘러갔어요. 알고 보니 이 중년 신사가 옛날에 잃어버린 재벌 아버지. 뭐 이런 복선들. 이 소위 뭐 사실은 이게 연결이 안 되는 복선이라는 것은 아주 교묘하고 누가 나중에 그 결말을 봤을 때 아, 그랬었구나라고 인정돼야 그게 진짜 복선의 의미를 갖는데요. 어쨌든 여러분, 인생에는 이런 복선들이 있어요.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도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복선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는 그때는 그게 뭔지 모르고 지나갔어요. 지나가 봤더니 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고자 하는 그 놀라운 축복에 대한 복선이었구나, 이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러한 복선 가운데 이해되어야 할 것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이야기는요, 베드로의 위대한 신앙 고백으로 알려진 본문이에요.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곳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러한 질문을 하셔요. 얘들아, 세상 사람들이 도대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나를 누구라고 부르느냐? 그러자 제자들이 대답을 해요. 예수님, 어떤 이들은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세례 요한은 이미 이때 죽은 상태였어요. 헤롯에 의하여 목이 잘린 거죠. 다시 말해서 어떤 이들은 예수님을 다시 살아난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고, 또 어떤 이들은 예레미야나 다른 선지자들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질문을 들으시고요, 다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그러면 얘들아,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오늘 이 질문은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뒤에 여러분들 플랜카드 현수막을 보듯이 10월 첫 주에 유아 어린이, 유아 또 어린이 장년 세례가 있어요. 주님의 성령을 체험하는 세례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되 그들에게 물어보는 한 가지 질문이 뭘까요? 교회가 그들에게 왜 세례를 가르치고 세례 공부를 시킬까요? 뭐에 대한 답을 하게 하기 위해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이에요. 예수는 누구입니까? 당신에게 예수는 어떤 사람입니까? 당신은 예수를 누구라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그 성도의 답을 듣고 그에게 세례를 베푸는 거죠. 우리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배우고 그리고 믿음의 삶들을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이 질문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이 요즘 소위 말하는 관종이셨을까요? 얼마나 좋아요를 많이 누르는데 예수님이 관심이 계셨던 걸까요? 야, 도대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지? 나를 뭐라고 하지? 이것에 대한 궁금함이 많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을 통하여 그 질문을 하신 걸까요? 이 질문의 핵심은요, 마지막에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느냐? 주님은 거기에 큰 관심이 없어요. 주님이 정말로 알고 싶어 했던 것은 뭐냐면 그 예수의 제자들, 예수를 따라다니는 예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누군지라고, 누구라고 생각하는지, 이게 주님의 관심이었죠. 주님은요, 장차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이후에 이제 이 땅에 홀로 남아 예수의 사도가 되어 온 땅을 다니며 주의 복음을 전파해야 될 사명을 지닌 이 제자들이 당신을 누구라고 알고 있는지를 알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때 베드로가 위대한 신앙의 고백을 해요. 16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신앙의 고백이 얼마나 놀라웠던지요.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축복하셨어요. 그리고 그에게 말하기를 내가 너의 이 신앙 고백 위에 나의 교회를 세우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런데요, 베드로는 어떻게 이러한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베드로는 우리가 성경을 쭉 보면 알겠지만 단순했어요. 그리고 이 오고가 이 울컥하는 아주 그런 기본적인 성질의 사람이었습니다.
이 신앙 고백은 그냥 튀어나온 게 아니에요. 제가 처음 이야기했던 복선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마태복음 14장, 15장, 우리가 지금 마태복음 16장을 보고 있는데요. 마태복음 14장, 15장에는 예수님이 행하셨던 기적의 이야기가 쭉 나열돼 있어요. 이 기적의 이야기가 뭐냐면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복선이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냐라는 질문은요, 당시 유대인과 그리고 지도자들, 대제사장, 바리새인들, 소위 말하는 권력자들이 심각하게 던진 질문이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나사렛에서 왔다는 한 젊은이가 위대한 기적들을 행하기 시작했어요. 수많은 무리들이 그에게 홀려서 며칠씩 따라다니며 말씀을 듣기도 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를 위대한 선지자라고 불렀고요. 어떤 이들은 혹세 무민하는 사이비라 칭하기도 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위대한 랍비로, 어떤 이들은 그를 구약에서 예언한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보내실 것이라는 그 예언자, 바로 엘리야라 그렇게 말하기도 했어요. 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요, 그들 중 누구도 예수님을 메시아라, 다시 말해서 성경 하나님께서 예언하셨던 말씀하셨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구원자 메시아라고 인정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들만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질문은 제자들에게도 동일한 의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생활을 했어요. 출근, 퇴근을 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12제자와 예수님들은 항상 그 3년을 함께 머물렀습니다. 같이 주무시고, 같이 밥을 먹고, 같이 복음을 전하고, 같이 배고픔을 경험했어요. 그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죠. 그러면서도 그들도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신지 분명한 답을 내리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4장, 15장 이 수많은 기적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가르치신 거예요. 마태복음 14장에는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납니다. 태풍을 만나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을 위하여 말씀으로 그 바람과 파도를 잔잔케 하신 기적의 이야기도 나타나 있습니다. 15장에는 귀신 들린 가나안 여인의 딸을 고치셨으며 눈먼 자를 뜨게 하시고 저는 자를 일으키시고 그리고 보지 못하는 자를 보게 하시는 그러한 기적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나서 마태복음 16장에 가이사랴 빌립보의 위대한 베드로의 신앙의 고백이 나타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 기적들을 통하여 제자들에게 당신이 누구신지를 보여주신 겁니다. 왜 성경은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이 분명한 지명을 이야기할까요? 주님께서 어느 곳에서 제자들에게 물으셨다 이렇게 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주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에게 물으셨다라는 분명한 지명을 씁니다. 가이사랴 빌립보는 헤롯 대왕의 아들이었던 분봉왕, 다시 말해서 로마가 그냥 왕으로 인정해준 그 식민지의 그냥 허수아비와 같은 왕이에요. 실제 모든 권력은 로마의 총독이, 파견된 총독이 관리했고 명목상 왕을 세워줬어요. 그게 빌립이라는 분봉왕이에요. 그가 로마의 황제를 지칭하는 가이사라라는 이름과 자기의 이름이 빌립보라는 이름을 합쳐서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도시를 건설해서 로마의 황제에게 바쳤던 그 도시가 바로 가이사랴 빌립보예요. 그곳에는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섬기는 신전이 있었고요. 수많은 로마의 신들을 섬기는 우상숭배가 그 안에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여기고 수많은 이방 신들로 가득 찬 그 도시에서 제자들에게 자신이 누구신지를 나타내신 것이죠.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하시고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며 구원자이심을 그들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 바로 이 신앙의 고백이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베드로의 고백은 그냥 나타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고백이 왜 중요할까요? 예수님은 수많은 동일한 기적들을 수많은 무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그 기적을 보면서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며 구원자시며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문제는 본다고 해서 다 그것을 믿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저는 몇 번 설교를 통해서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니라고 했어요. 우리는 교회를 다녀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를 나의 구세주로 인정하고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들이심을 고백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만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사모하시고 갈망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마음과 심령을 여셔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눈을 열어주지 못하시며 열어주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영적인 눈을 열어 오늘도 살아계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던져야만 합니다. 2000년 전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던져졌던 동일한 질문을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던지고 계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고 계신가요?
오늘 여러분은 이 자리에 왜 오셨습니까? 어쩔 수 없이 누군가의 손에 끌려서 이 자리에 오신 분들도, 물론 우리가 성인이니까 그런 분들은 드물겠지만요. 여러분들, 우리가 교회를 처음 시작할 때는 그렇게 시작하잖아요. 누군가의 손에 끌려서 이 자리에 와요. 제가 어제 우리 목사님들, 엊그저께 목사님들 모임을 통해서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우리 코로나 2년 동안 우리 한국교회연구소 조사가 이번에 나왔는데요. 4,851개소의 교회가 폐쇄가 되었습니다. 교회가 잠시 멈췄다는 게 아니라 4,800개, 거의 5천여 개에 해당되는 교회가 공식적으로 문을 닫았다는 거예요. 이 코로나 2년 동안. 그중에는 특별히 한 20, 30명 이하의 교회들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어떤 이들은 어차피 20, 30명으로 할 수 없는 교회들 어떻게 하겠느냐. 근데 그 교회 가운데는요, 여러분들 아무도 교회들이 별로 신경 쓰지 않는 장애인들만을 돕는 교회들, 그리고 노인들만 모여있는 교회들, 어르신들 멀리 갈 수 없는, 그래서 차 타기도 힘든, 그래서 그 노인들만 모시고 예배하는 교회들부터 다양한 교회들이 여러분들 어쩔 수 없이 교회의 문을 닫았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가슴 아픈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것이 이렇게 끝날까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금 교회들은 어려움을 겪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를 분명하게 고백하셔야 돼요. 우리는 그리스도시요 나의 구원자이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예배하기 위해 여러분은 이 자리에 모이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자기의 생명을 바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예배하기 위하여 모인 그들, 우리는 그들을 크리스찬, 성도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리는 왜 예수님을 예배합니까? 여러분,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기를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고백은요, 위대한 고백이에요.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그리스도라는 말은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구약의 메시아, 신약의 그리스도는 같은 단어예요. 구약의 메시아를 신약은 그리스도로, 크리스투스로 번역을 했어요. 그 두 이름의 뜻은 동일합니다. 구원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믿습니다.
물론 세상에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것들은 많아요. 우리가 가족 의지하죠. 또 내 부모, 형제, 친구, 더 나아가 우리는 돈을 의지하고 우리의 건강, 우리의 지식, 또 우리의 경험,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수많은 것들을 무엇인가를 의지하며 살아가요. 그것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유일하게 의지하고 신뢰하고 붙들어야 될 구원자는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물질이 우리를 구원해 줄까요? 여러분, 우리가 죽는 날, 우리의 생이 땅에 떠나는 날 그 물질이 우리와 함께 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 물질은요, 이 땅에서만 우리의 구원자일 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게 하는 것은 물질도 권력도 지식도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가 오직 나의 구원자라는 이 믿음의 고백만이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이루게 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이고 이것이 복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말 그대로 교회를 헛다니고 있는 거예요. 나의 절망도, 나의 낙심도, 그리고 나의 실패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치유받고 위로받게 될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바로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거예요. 9월은 세례 주간입니다. 10월 첫 주에 우리 9명의 유아와 어린이 그리고 장년 성도가 세례를 받게 됩니다. 세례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모든 성도들 앞에서 고백하는 거예요. 그들이 세례 받았기 때문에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그들이 그들의 입으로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시요 구원자시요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했기 때문에 그 신앙의 고백 위에 우리는 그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세례를 베풀 때 보면 항상 세례자들에게 문답을 하잖아요. 신앙 고백을 그들에게 물어요. 응? 당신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당신을 구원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여러분은 믿습니까? 그 신앙의 고백, 그 답을 다 듣고 난 다음에 그 신앙의 고백 위에 우리가 세례를 베푸는 거예요. 여러분, 왜 베드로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쓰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을 했을까요? 이 짧은 고백 속에 기독교의 유명 위대한 신앙의 교리들이 다 등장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많은 이들이 하나님에 대하여는 알지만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살곤 합니다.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저도 누구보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에는 앞서 있었어요. 목회자의 가정에 태어났고요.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고요. 주일학교지만 주일 예배, 부흥에는 빠져본 적도 없고요. 그런 여러분들 제 머릿속에 성경에 대한 지식은 가득 찼겠죠. 아마 그래서 사람들은 저에게 목회자가 되라고 말했는지도 몰라요. 하지만요, 제가 솔직하게 고백하면 제가 그 하나님을 부인한 적도 없고 하나님을 안 믿은 적도 없지만 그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생생하게 살아계셔서 오늘도 내 옆에 계시고 내 앞에 계시고 내 뒤에 계시며 나의 손을 붙들고 계시고 나의 등을 밀어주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이 고백을 하게 된 것은요, 제가 신학대학을 가서예요. 그때 돼서야 비로소 나의 신앙이 지적인 믿음을 떠나 나의 삶의 믿음으로 고백되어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하나님에 대해서만 믿고 계신 것은 아닌가요? 목회자가 말해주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또 성경이 얘기해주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생생하게 살아계셔서 내 삶을 주관하시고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내 마음을 움직이시는 그 하나님, 여러분 그 하나님을 만나 뵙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예배는요, 생명을 걸어서 드리는 예배예요. 여러분 이곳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그러니 예배는요, 거룩하고 경건하고 엄숙해야 돼요. 물론 예배는 기쁨이고 예배는 축제입니다. 하지만요, 우리가 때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르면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인간의 행사로 치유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어디서 예배하든 몇 사람이 예배하든 누가 누구와 예배하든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 예배 가운데 우리 예배를 받고 계심을 믿습니다. 제가 한 선교사님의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중동에서 선교하는 한 선교사님을 죽이기로 몇 명의 무슬림들이 계획을 세웠어요. 그들이 기독교에 관심 있는 것처럼 그 선교사님과 찾아가 친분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교사가 그들에 대한 관심을 그 경계를 풀었을 때 어느 날 밤 칼을 들고 그의 집안을 죽이기로 결정하고 몇 사람의 무슬림이 그 집으로 밤에 몰래 쳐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선교사의 집에 가까이 왔을 때 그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그 선교사의 집이 활활 불이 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생각했어요. 이미 저 사람들은 다 죽었겠구나. 저 불 속에서 어떻게 살아날까? 야, 우리보다 먼저 일을 저지른 사람들이 있는가 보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 다음날 잿더미가 된 그 선교사의 집을 보기 위하여 이 몇 사람이 그곳에 갔는데요. 깜짝 놀랐어요. 그 불이, 그 활활 탔던 그 교회가 그을림 하나 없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대로 남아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란 그들이 선교사님을 찾아가 솔직한 고백을 해요. 우리가 이러이러했다. 응? 그리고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로 그들이 결단을 하게 돼요. 유명한 한 선교사님의 신앙의 간증으로 여러분들 남아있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셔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돌보심을 믿습니다. 이것이 그저 우리에게 소설처럼 들리시나요? 아니에요. 이러한 기적과 역사는요, 오늘도 조초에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아프가니스탄에서 파병을 할 때 그곳에서 수많은 시간 동안 믿음을 지켜왔던 그리스도인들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팔레스타인은 아프가니스탄은 탈레반에 의하여 오랜 시간 동안 또 아주 극렬 이슬람으로 지배받아왔던 땅이에요. 근데 그 오랜 시간 동안 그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남아있더라는 거예요. 그들이 홀로 예배하며 지하교로 예배하며 여러분 그 중동에서 그 모슬림 땅에서 그들의 믿음을 지켜왔어요. 저는 그러한 성도들을 그곳에서 만났어요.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모든 위협과 모든 절망 속에서 주의 자녀들을 지키시고 도우셨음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예수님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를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는 거예요. 빌립보서 2장 9절은 이렇게 기록하죠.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유일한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세상의 유일한 소망도 예수님이심을 믿습니다. 여러분들, 내 주위에 상처받은 심령들, 여러 가지 문제로 고민하고 아파하는 인생들, 여러분들 세상에서 소망이 없어서 소망을 찾을 수 없어서 절망하는 이들, 여러분 그들도 주님을 만나면, 반드시 살아계신 하나님은 그들의 삶도 치유하시고 회복하실 것임을 믿습니다. 2000년 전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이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시요 그리고 우리의 능력이심을 고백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선한열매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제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